됐군요. 예. 네, 안녕하세요. V앱 시청자 여러분. 네, 다시 굉장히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네, 옥택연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목소리도 크게 해달라고요? 예, 안녕하세요. 예, <laughs> 예, 그렇군요. 여기서 신고를 하라고 되어 있네요. 네, 그럼 신고합니다. 병장 옥택연은 2019년 5월 16일부로 전역을 명받았습니다. 예, 신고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신고가 끝났고요. 오늘 5월 16일 지금 5시입니다. 목요일. 네, 여러분 저 제대를 아니죠. 전역했습니다. 와, 예, 군대 용어가 생각보다 좀 헷갈려요. 근데 제대라는 표현은 이제 완전히 이걸 다 끝났을 때를 제대라고 하고요. 저는 이제 현역에서 예비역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전역이라는 표현이 맞습니다. 새로운 거 배웠죠? 네, 저를 포함해서 다른 분들도 만약에 쓰실 거면 전역이라는 표현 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어쨌든 네, 옥택연 전역 기념 V LIVE 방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Welcome everybody. 예, 위에 보이죠? 안 보이나요? 예, 잘려서 보이네요. 네, 네. 제가 오늘 집에서 나올 때 뒷배경이 검은색일지 모르고 검은색을 입었는데 거의 팔과 얼굴만 보이고 있네요. 엄청나죠? <laughs> 네, 어쨌든 우선 팬 여러분들한테 가장 먼저 인사를 드려야 된다는 취지에서 이렇게 V LIVE로 먼저 인사를 드리게 됐고요. 많이 봐주시고 계신 것 같은데, 예, 어쨌든 많이 봐주시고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네. 너무 오랜만이에요. V LIVE 5년은 아니죠. 군대 가기 전에 했었으니까 마지막으로 한 게 구해줘 촬영장에서 했을 때네요. 구해줘에서 대기하면서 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2년, 진짜 거의 2년이네요. 거의 2년 만에 인사를 드리게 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너무너무 반갑고 아직까지도 V LIVE, V앱이 있네요. 네, V앱 화이팅입니다. 예, V앱을 보고 계신 많은 분들, 이거 자막 나가네요? 네, 자막 나오죠? 여기서 열심히 해주고 계실 거예요. 네, 우선 네이버 분들한테도 감사드립니다. 네, 초록창 화이팅. 네, 다음 넘어가 보도록 할까요? 자, 넘버 2 전역 소감. 네, 전역 소감. 네, 오늘 아침에 사실 깨면서도 굉장히 설레면서 깼던 것 같아요. 기상 나팔 소리를 들으면서 일어났는데 굉장히 설렜고, 어제 좀 잠을 좀 잘 못 잤거든요. 좀 설레느라고. 그래서 잠을 좀 설치기도 하고 중간에 좀 깨기도 하고 했는데 기상 나팔을 들으면서는 굉장히 기분이 좋게 일어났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아침에 이제 저희 부대 안에 있는 많은 이제 전우 여러분들께 인사도 드리고 오고, 이제 또 이제 팬분들께서 찾아와 주신 팬분들이 많이 그렇게 많이 와주실 줄 몰랐는데 사실 굉장히 깜짝 놀랐습니다. 그렇게 많이 올 거라고 생각 못했는데 우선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잘 돌아가셨는지 모르겠어요. 아직도 거기 계시면 안 됩니다. 거기 이제 비워주셔야 돼요. 네, 혹시 거기 계시면 이제 집으로 다시 돌아가시길 바라고요. 네, 우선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렸어요. 정말. 네, 그쵸. 어쨌든 전역을 했네요. 네, 정말 오랫동안 기다리고 기다렸던 순간인데 아직 실감은 잘 못하겠어요. 내일 아침부터 좀 느낄 것 같긴 한데 지금은 아직까지는 잘 못 느끼겠고, 그렇지만 이제 좀 네, 지금 굉장히 기대가 돼요. 내일부터 이제 또 민간인으로서의 옥택연을 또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좋고, 사실 그 군인으로서 있으면서 있었던 사진들이나 이런 것들을 조금씩 조금씩 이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생각하고 있으니까요. 그런 것들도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2년 동안 택연이는 대체 뭐하고 살았나? 예, 그런 것들 많이 있으니까요. 네, 넘어가 볼까요? 네, 온라인 문답, 옥택연에게 궁금한 점, 뭘 하고 싶은 이야기. 네, 51K 인스타그램을 통해 저에게 궁금한 점이나 하고 싶은 이야기를 많은 분들께서 댓글로 남겨주셨다고 합니다. 모두 다 말씀드리면 좋겠지만 그 중에서 몇 개만 뽑아서 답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합니다. 네, 여기 있네요. 네, 네, 51K. 네, decanter 같은 거 하나 있죠? 네, 좋습니다. 어? 옆으로 됐네? 뭐지? 어떻게? 네, 이거 보고 있었는데 되게, 어쨌든 네, 뽑아볼게요. 네, 이거 좀 뽑는 이런 거 좀 해야 되나? 그래놓고서 뽑는 건 똑같은 거 뽑아야지. 네. <clears throat> 네. 아이디 이추님. 제대하고 가장 먼저 연락한 사람은 누굴지 궁금해요. 가족 제외. 전역 정말 정말 축하해요. 넘넘 기다렸어요. 가장 먼저 연락한 사람이요? 누구였지? 누구였죠? 저의 전 대대장님한테 먼저 인사를 드렸어요. 전 대대장님, 이제, 예, 대대장님, 전 대대장님한테 인사를 먼저 드렸는데, 제 군대에 있는 동안에 굉장히 큰 도움을 주시고 굉장히 제가 존경하게 된 분이셔서 그래서 제가 인사를 먼저 인사를 드렸어요. 네, 예, 궁금한 게 답변이 됐을까요? 네, 멤버들은 이제 전화로는 하진 않고 이제 카톡으로 했으니까. 네, 자, 다음으로 해볼까요?
다음 거. <clears throat> 와, 이거 어떻게 발음해야 되지? 아이디 포이 1239, 아, POIUYT 123987님. 군대에서도 축구 해보셨나요? 원래 공부를 못 하시잖아요. 허허허. 네, 군대에서 축구했습니다. 군대에서 축구 안 하고 버티기는 힘들어요, 여러분. 몰라요. 제가 있었던 부대가 그랬어요. 어쨌든 축구도 많이 했고요. 사실 저는 공놀이 잘 못하는 거는 인정합니다. 많은 저희 부대 전우들도 그렇게 설명해 줄 거예요. 저는 공놀이 잘 못합니다. 하지만 제가 탁구가 엄청 늘었어요. 제가 진짜 탁구를 빵에서 거의 한 3까지 올렸어요. 거의 불가능한 거죠. 3배 이상을 넘겼어요. 무한의 숫자를 늘린 거죠. 빵이었으니까. 근데 진짜 탁구가 정말 많이 늘어가지고요. 언젠가 심심하면 팬 이벤트로 옥택연을 이겨라 탁구편 한번 해볼까 해요. 안 되나요? 예, 답이 없으시네요. 여기는 예, 회사가 바뀌어가지고요. 반응이 별로 없네요, 여긴. <laughs> 자, 다음 거 해볼게요. 네, 아이디 배쿨님. 군 생활 중 가장 재밌게 본 TV 방송은 뭐예요? 제가 원래 TV를 잘 보는 타입이 아니어가지고 TV를 그렇게 막 챙겨보거나 이러진 않았거든요. 근데 그 TV 방송 중에 이제 생활관에 가면 TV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다시 보기가 가능해요. 그래가지고 저는 그 도깨비를 봤어요. 예, 도깨비 그 옛날 드라마, 옛날 드라마는 아니죠. 예, 도깨비를 봐가지고요. 예, 도깨비 봤어요. 도깨비 재밌더라고요. 아우, 예, 날씨가 좋아서, 날씨가 좋지 않아서, 아우, 모든 게 다 좋았다. 어우, 눈물이 나더라고요. 아우, 너무 멋있어요. 몇 개, 계속 할까요? 예, 별거 없네요. 예, 별거 없네요. 계속 하죠 뭐. 여기 있는 거 한번 다 해볼까요? 어쨌든 자, 다음 질문. 아이디 히 밑으로 짝대기 예요님입니다. 전역 후 꼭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예, 전역 후 꼭 하고 싶었던 일. 이렇게 V Live 하는 거겠죠? 여러분들에게 소통하고. 예, 사실 그 군복을 입으면 그 군인으로서 그 보안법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부대나 부대 소속이나 이렇게 보여주면 안 되는 것들이 좀 있다 보니까 제가 웬만해선 제 자신이 입고 있을 때는 여러분들한테 제 직접적으로는 사진을 올리거나 뭐 영상을 찍어서 올리거나 이러진 않았어요. 뭐 다른 분이 찍어주시는 건 어쩔 수 없었지만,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렇게 좀 아쉬웠는데 이제 군복 입을 일이 없잖아요. 아, 예비군이 있군요. 예, 예비군. 어쨌든 네, 그래서 이런 여러분들과 소통할 수 있는 시간이 생긴 게 너무 좋네요. 네. 또 해볼까요?
이거부터 할까요? 아이디 매초택, 마초 아닙니다. 매초입니다. 군대 생활 중에 힘들 때 택연 씨에게 있어서 가장 힘이 된 것은 무엇입니까? 가장 힘이 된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정말 가장 힘이 됐던 건 근데 여러분들이 많이 보내주신 그 팬레터였던 것 같아요. 팬레터들 많이 읽었고 사실 많이 쌓여가지고 다 읽지를 못했는데, 그래도 아직까지 하나씩 하나씩 다 읽어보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받으면서 그리고 항상 그렇게 많이 힘들진 않았어요. 그냥 좀 힘든 날들이 있고 안 힘든 날들이 있곤 하지만 정말 너무 힘들었다 이런 날들은 없어가지고요. 저 굉장히 흔히들 말하는 좋은 부대에 가서 좋은 군생활 한 것 같아요. 하하 하하. 힘든 날도 있었죠. 하지만 어쨌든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서 잘 버텨서 나온 것 같아요. 다음 질문 갈까요? 오케이. It's only you 2712님. Taek, why are you so gorgeous? Love you. Thank you. <laughs> 예. 영어를 진짜 많이 까먹었어요. 영어를 안 쓰니까 영어가 쉽게 쉽게 나오지 않아요, 이제. 이제 더 이상 영어 공부 좀 해야겠어요. 다음 질문. 아이디 마이걸 1110님. 군대 다녀오기 전 후로 가장 달라진 점이 있다면? 우선 가장 큰 다른 점은 사진 촬영할 때 어색함이 있어요. 너무 어색해요. 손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막 이렇게 하게 돼요. 되게 어색하고, 이게 군인 때 군복 입었을 때는 이게 막 주머니에 손 넣고 이러면 안 되거든요. 그런데 그게 이제 또 똑바로 반듯한 자세로 입고 이러다 보니까 이게 지금 이제 되게 어색하네요. 지금 하려고 하면 되게 어색하고 좀 그런 것들에 있어서 이제 좀 군인 티가 난다라고 표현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 좀 많이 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조교로서 이렇게 있다 보니까 조교들은 또 이제 훈련병들 들어오면은 그분들이 이제 군인이 될 때까지의 이제 과정을 조금씩 이제 보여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더 좀 엄격하게 제 자신을 좀 돌아보고 하다 보니까 너무 군인처럼 된 것 같아요. 큰일 났네. 예, 다음 질문 갈게요. <laughs> 아이디 SMLUL님, 너무 보고 싶었어요. 군대에서 재미있는 에피소드 좀 얘기해 주세요. 재미있는 에피소드.
재미있는 에피소드. 예, 군대에서 재미있는 에피소드가 과연 있을까요? 과연 재미있는 에피소드란 게 이걸 지켜보고 계신 남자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군대를 갔다 오신 남자분들이라면 느끼실 거예요. 이게 뭔가 굉장히 그렇게 재밌는 곳은 아닌 것 같아요. 예. 재밌는 에피소드? 재밌는 에피소드는 예, 없네요. 큰일 났네. 예능 같은 거 나가면 할 말이 없네요. 뭔가 재밌는 얘기 생각 좀 해볼게요. 이건 생각나면 올려드릴게요. 예, 좋아요. 한 두 질문만 더 할까요? 두 질문만 더 할게요. 자, 아이디 고, 아, 이거 어렵다. GOAADMSHOT님, 멤버들이 편지 보내줬어요? 라고 보냈습니다. 예, 멤버들이 제가 훈련병 때 그 훈련병 인터넷 편지라는 게 있는데 그걸로 이제 보내줬습니다. 예, 손편지는 보내주지 않았고요. 예, 손편지는 안 보내줬어요. 나쁜 놈들. <laughs> 아니요. 그래도 그 훈련병 때 이 보내주는 인터넷 편지가 되게 큰 도움이 됩니다. 되게 좋아요. 되게 마음이 따뜻해지고, 그래서 멤버들이 보내준 거 아직까지도 가지고 있는데, 특히 제가 훈련병 때는 그 추석이 꼈어요. 그래서 2016년 그 추석이 10일 연휴였어요. 기억이 나실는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10일 연휴는 그 뭐 다른 이제 군인들 그냥 이제 자대 배치를 받은 기간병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편히 쉴 수 있는 10일이지만 훈련병들한테는 지옥 같은 10일이에요. 아무것도 안 하고 10일 동안 그냥 창밖을 바라봐야 됐었거든요. 근데 그거를 이제 편지를 그 뭐 멤버들뿐만이 아니라 다른 팬분들도 보내주신 편지들을 읽으면서 되게 힘이 났었습니다. 네, 갑자기 그때가 떠오르네요. 네, 마지막 질문 갈게요. 예. 아이디 라미스 밑에 짝대기 0429님, 2년 동안 너무 고생 많고 군생활 누구보다 자랑스럽게 멋지게 잘해줘서 팬으로서 옥부심을 느끼게 해줘서 고마워요. 앞으로도 배우 활동도 기대하고 가수로 돌아올 옥택연도 기다릴게요. 감사합니다. 질문이 아니었네요. 어쨌든 예, 배우 활동도 그렇고 가수로서 네, 좋은 모습 보여드릴게요. 기대하세요. 자, 질문이 아니었으니까 하나만 더 볼게요. <clears throat> 아이디 하티스트 밑에 짝대기 나니님, 전역한 민간인 옥택연이 제일 하고 싶었던 것 한 가지는 뭐예요는 비슷한 질문이었기 때문에 V Live 다시 한번 다시 보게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 질문, 마지막 질문. 자, 아이디 찌니 밑에 짝대기 0819님, 훈련소 입소하고 첫날 취침 시간대의 느낌 어땠? 와, 오, 이거 진짜 제일 좋은 질문인 것 같아요. 제가 이걸 많은 분들에게 말씀을 드리지 않았지만 군대에 있을 때는 그래도 가끔씩 몇몇 사람한테는 얘기했는데, 제가 그 군대 가고 나서 제일 후회했던 시간이 있어요. 그 시간이 언제냐면요, 첫날이 끝나고, 훈련소에서 첫날이 끝나고 잘 때였어요. 첫날이 끝나고 잘 때 불이 다 꺼져 있잖아요. 근데 이게 저는 굉장히 금방 잠들기 때문에 잠을 이렇게 들었는데 금방 잠들었죠. 잠들었는데 이제 어쨌든 이 제 방도 아니고 제 침대도 아니고 이게 잠자리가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중간에 한번 눈을 딱 떴어요. 눈을 떴는데 제 얼굴 바로 앞에 빡빡이 한 명 있는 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라죠? 하고 뒤로 돌아서 눈을 딱 떴는데 또 거기도 빡빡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빡빡이 바뀌었어요. 그랬던 충격의 시간이 있었어요. 네, 진짜 저한테 너무 충격이었어요. 와. 아, 네, 그럴까요? 아, 네. 금방 하고 갈라 그랬는데 보너스로 댓글 좀 읽어주라고 해가지고, 네, 빡빡이 얘기 그만하고. <laughs> 네, 댓글 좀 읽어드릴게요. Aloha from Hawaii, Sammy Girl 808 808. Hi, Aloha. 예. 하와이 한 번도 못 가봤어요. 하와이 가고 싶어요. 자, 다음 거. 하트, 히, 하트, 빡빡이의 저주. 아, 근데 진짜 무서웠어요. 진짜 그때 처음으로 후회했어요. 진짜 무서웠다. 이거 악몽 꾸는 줄 알았는데 진짜 군대더라고요. <laughs> 자, 어디 보자. 뭐 댓글이 또 없나? 네. 네. 빠르네요. 니쿵 씨가 오빠 예능 뭐뭐 나오나요? 네. 이건 좀 더 얘기를 좀 이따 해드릴게요. 안 나와요. <laughs> 그리고 Fion Lim, Hi from Singapore. Hi Singapore. Yeah, love to go back. It's a good place. Yeah. Singapore Crazy Rich Asians가 나왔던 데죠? Singapore. 예. 나도 Crazy Rich Asian 했으면 좋겠다. 네. 밑에 또 뭐 있을까요? 예. 먼저 지나갔어요. 예. 방혜주, 내일 체육대회예요. 축하해요. 어떻게 답을 해줘야 될지 모르겠네요. 다치지 마세요.
언제 중국 오세요? 하고 택 R 연 U가 나왔습니다. 언제 중국에 오냐고요? 글쎄요. 중국 갈 스케줄이 잡히면 가겠죠. 언제나 저희 마음은 열려 있습니다. 스케줄도 열려 있어요. 가면 가는 거죠. 그다음 สวัสดีค่ะ 피택 from Thailand, Thai fans, hi Thai. 네, 태국은 또 이거 해줘야 되네. สวัสดีค่ะ. 네, Y를 해줘야 돼요. 네, 또 뭐 있을까요? 팬미팅 할까요? 원비니님께서 해줬습니다. 네, 팬미팅 할까요? 저한테 물어보시는 건가요? 뭐 하겠죠? 자, 뭐 특별하게 뭐 질문 같은 건 없고 많은 사랑을 보내주시고 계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넘어가 볼까요? 오빠 종교 개종하게 된 이유 궁금. 아, 종교와 정치와 돈에 대해서는 따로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저의 인생 철학이에요. 그게 저희 아버지께서 항상 그렇게 말씀해 주셔가지고요. 이렇게 그거는 평생 여러분들이 모를 거예요. <laughs> 네, 아미님께서 일본에 와주세요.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전 열려 있습니다. 열려 있어요. I am open. 잠깐만, 일본어를 까먹어가지고 열려 있다. 아케마시다? 아니지. 어쨌든 예, 아케루. 네, 진짜 일본어도 많이 까먹었네요. 자, 그러면 이제 다시 질문으로 넘어가 볼까요? 네, 네네네. 오늘 컨디션 어때요? 오늘 아침에 그 백마라는 그 경례구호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목이 좀 쉬었어요. 원래 이렇게 목이 약하지 않았는데 금방 나아요. 네. 그러면 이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다시 질문으로. 다시 마지막 질문입니다. 따라. 아이디 루시아 다운트 LUCA CIADWNT님. What is your project after you discharge now? 예, 어우, 굉장하네요. 이 질문이 정확하게 다음 대본에 이어지는 질문이 있습니다. 네, 정확하게 대본에 있는 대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아직 차기작은 정해진 것이 없습니다. 팬분들이 오랫동안 기다려주신 만큼 좋은 작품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신중하게 결정하겠습니다. 라고 기사에서 본 것도 똑같네요. 예, 어쨌든 예, 사실 예, 많이 저도 빨리 찾아뵙고 싶고 다음 작품을 빨리 하고 싶은데 좀 저도 모르게 좀 더 신중해지는 것 같고 조급한 마음을 조금.
어쨌든 그쵸. 좀 저도 마음에 들고 여러분들도 마음에 드실 수 있는 그런 작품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에 아직까지 저도 이제 섣불리 정하지는 못하고 있고요. 그래도 만약에 찾아뵙게 된다면 정말 아, 이거는 택연이가 정말 이걸 해보고 싶었구나라는 그런 작품이었으면 해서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금방 할 거예요. 네. 그 다음에 다음 질문, 팬미팅 및 오켓 크리스마스 이벤트 관한 질문. 와우, 이런 게 있네요. 아, 예. 아, 여기도 답변이 있었네요. 아, 네. 팬미팅이나 오켓 크리스마스 이벤트 계획이 잡히게 되면 여러분들께 제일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그렇죠. <laughs> 하지만 항상 해왔잖아요. <laughs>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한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냥 해왔다고요. 네, 이제 다시 그 타임캡슐 가지러 가기도 해야 되고 바쁘네요. <laughs> 어쨌든 제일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서요? 51K 인스타그램에서 네, 알려드릴게요. 아닌가요? 맞아요? 아, 예, 맞죠? 아, 아니면 뭐 제가 개인으로 할게요. <laughs> 이거는 별스타그램 얘기를 하면 안 되는구나. 이거는 V앱이니까 그러면 V앱으로 알려드릴게요. 같이 알려드릴게요. 갑자기 이게, 아, 그렇네요. 제가 그 생각 못했네. 제가 너무 오랫동안 나가 있어가지고 다른 거네요. 다른 플랫폼이라 가지고 죄송해요. 다시 할게요. V앱으로 <laughs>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알려드릴게요. 네, 한 번 더 댓글 볼까요? 2PM 리즈나가 When will 2PM come to Indonesia again? 네, 인도네시아 Selamat malam 인가요? 아직 아닌가요? 어쨌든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저는 열려 있습니다. 제 인도네시아로 열려 있다를 몰라가지고요. 열려 있습니다. I am open. 네. 또 댓글 한 두 개만 더 읽어드릴게요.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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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귀가 뭔가 빨개졌어요. 오랜만에 라이브라서 그런가요? 하고 하트 히 하트님께서 해줬습니다. 제 귀는 원래 빨갛습니다. 제가 귀가 얇아요. 그래서 빨리 빨개져요. 하지만 제 귀는 원래 빨갛습니다. 다음 질문. 홍석진님께서 bulk up 언제 다시 할 생각이 있나요? 아, 이제 bulk up 하면 안 되죠. 큰일 납니다. 이제 다시 한번 좀 이렇게 해야죠. 이제 빼야죠. 예. bulk up은 제 몸이 너무 무거워지는, 둔탁해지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서 저도 좀 힘들고 네, 좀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빼야죠. 네, bulk up은 아마 한 20년 뒤에 해볼게요.
그 다음에 다음, 네. Van 응 님께서 coming to Hong Kong, 아니 coming Hong Kong, 아마 홍콩으로 와달라는 뜻이겠죠? 네, 다시 한 번 더 열려 있습니다. 중국어로 열려 있다. 카이? 가이? 카이? 개자를 할 텐데 어쨌든 네, 열려 있어요. <laughs> 네, 중국, 홍콩, 네, 좋은 곳이죠. 자, 그러면 다음 장으로 넘어가 보죠. 벌써 마무리 인사네요. Wow, amazing. 25분. 5분 정도 좀 채워볼까? 그러면 하나만 더 할까? 마무리 인사하면 금방 끝날 것 같아서. 아이디 3LACK 밑에 짝대기 05님께서 전역하고 나서 제일 먼저 연락 온 사람 누구예요? 우선 찬성이었던 것 같아요. 멤버 찬성이가 제일 먼저 연락이 와서, 근데 찬성이가 아침부터 이렇게 저를 보러 와줘가지고 제가 아직 도착을 안 했는데 어디냐고 그러면서 제일 먼저 연락이 왔네요. 예, 우선 와준 팬분들도 너무 감사하고 찬성이한테도 고맙다는 말을 이 V앱을 통해서 다시 한 번 더 해드리고 싶습니다. 좀 이따가 만나서 다시 얘기할게요, 개인적으로. 네, 어쨌든 와줘서 너무 고맙고, 이제 인사를 해볼까요? 네, 어디 보자. 네, 좋아요. 이렇게 V앱을 통해서, V 라이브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인사를 짧게나마 드렸는데, 우선 아침부터 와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V 라이브로 지켜봐주신 여러분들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좀 더 빠른 시간 내에 좋은 작품 찾아서 여러분한테, 아이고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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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야, 아이고야. 끝났나요? 아, 예, 끝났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끝났어요, 이제. 이제 끝났어요. 예. 제가 땀이 나네요, 막. 괜찮아요. 예, 좋아요. 너무 좋아요. 뭐라고 돼 있죠? 내 맘 일속 옥택연 배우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예, 51K에 정말 무련하고 심혈을 기울인 우리 첫 번째 V 라이브 이벤트. 후, 땀이 나네요. 덥네요. 여기 더워졌죠? 에어컨 틀어졌나? 어쨌든 네. 아, 예. 저도 뻘쭘해지네요. <laughs> 꺼야겠죠 우선? 네, 우선 감사합니다.
와우. 분위기가 싸해졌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유, 생각지도 못했는데 이런 걸 어쩐지 뭔가 계속 뭔가 준비하시는 것 같은 느낌이 옆에서. 감사합니다. 네, 이건 뭐 1일차라는 건가요? 이제 내일부터 2개 오고 3개 오고 이런 건가요? 새해마다 오는 건가? 어쨌든 네. 네, 아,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예, 회사 바뀌었어요. 예. 이거 근데 51Kv죠? 그렇대요. 네, 어쨌든 네. 와우. 할 말이 없네요. 우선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아, 또 새해 둥지에 또 찾아온 만큼 열심히 또 해서 많은 분들께서 또 좋아해 줄 수 있는 그런 아티스트가 되도록, 배우가 되도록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어쨌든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앞으로 좋은 모습 보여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오늘 5월 16일이고요. 드디어 민간인, 아, 사실 오늘 12시까지는 민간인이 아니긴 한데 어쨌든 민간인이 된 것을 제 자신에게 축하하며 기다려주신 여러분들께도 너무 감사드리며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소식으로 여러분한테 인사드렸으면 좋겠네요. 뭐 소식이 아니더라도 간간히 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